공 얘기가 나올 때는 뭐 조심하라 그랬어요, 선생님? 다시 넣는지 다시 넣지 않는지를 구분하세요. 알겠죠? 주머니 속에 검은 공 3개, 흰 공이 5개 들어있대. 이 주머니에서 서원이가 공 한 개를 꺼내서 색을 다시 확인하고 다시 넣었대. 뭐 했다고? 확인하고 다시 넣은 거야. 다시 넣은 거야. 서준이가 한 개를 또 꺼냈어. 그때 서준이만 흰 공을 꺼낼 확률이야. 서준이만 흰 공을 꺼낼 확률. 그러면 처음에 서원이가 꺼내고 그 다음에 서준이가 꺼내는 건데 주머니에는 검은 공 또는 흰 공밖에 없고 서준이만 흰 공을 꺼낼 확률을 얘기하는 거니까 서원이는 무슨 공을 꺼내야 하는 거야?
빨, 검,
꺼빨간 게 아니라 없는 거 만들어내지 말고 검은 공이라고 해야 되죠? 이해 가요 안 가요? 이해 갔어? 그러면 서원이가 검은 공을 꺼낼 확률은 얼마야? 8분의 3 나오겠지.
네.
맞아 안 맞아? 그 다음 각각에 대한 또 확률이니까 서준이가 다시 넣었어. 전체 개수 줄었어? 안 줄었어. 그치? 그럼 얘 얼마야? 8분의 5 하면 되겠죠. 더 이상 약분 안 되니까 얘가 정답이 되겠네. 됐습니까?